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로빈 스타디움 몬드컵 경기장에 나온 해설자입니다.
일단 선수들 인터뷰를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선수들 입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빈 스타디움 예! 예, 예, 예!
예!
자, 월드컵을 맞아서 저희가 축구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이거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가 대항전이 아니라 어, 괴물 대 인간 종족 대항전인데요.
오.
어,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자세가 예술이에요, 파파이님.
와. <laughs>
오, 좀 현란한데?
어, 의욕이 진짜 가득합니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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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근데 지금 저희 상대가 레인보우프렌즈 블루랑 옐로우거든요?
응, 응.
그렇죠.
아, 뭐, 요 정도 괴물들 우리가 이길 수 있죠, 파이님?
여기도 괴물 한 명 있어가지고.
아, 너?
아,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저랑 비슷하게 생기셨는데 혹시
아.
자기.
저랑 친구?
야, <laughs> 어딜 비슷하게 생겼어.
혹시 We Are the World?
뭘.
The other world?
<laughs>
됐어요, 됐어요. 자, 아무튼 저희가, 어, 오늘 또 딱 십육 강 올라가는 포르투갈과 대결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또 오늘 국가대표팀 그 유니폼과 또 비슷하게 입고 왔거든요. 잉글랜드지만 빨간색이 약간 비슷하니까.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이기면은 오늘 경기 이기는 거겠죠?
아이, 그럼요. 저희가 이겨야 우리 경기가 이기는 거죠.
뭐야 이거 보험이야 저기?
그렇죠. 우리나라의 승리를 위해서,
지면 로빈님 탓.
<laughs>
자, 인간팀이, 인간팀이 이겨야 우리나라가 이깁니다. 그쵸?
어, 그쵸? 지면 로빈님 탓.
맞긴 해요.
그건 인정.
그니까.
인정.
맞는 소리만 하네?
<laughs> 사랑해요.
처맞는 소리.
이거 이거 잠시 갔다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대기실로.
<laughs> 왜요? 아, 아, 그쵸, 그쵸.
<laughs>
야, 너 따라와.
<laughs>
<laughs>
어, 혼날아간다 혼날아가.
야.
어, 왜 옷을 벗고 그래요?
뭔 개소리야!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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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뭐야!
자, 그러면 저희가 제이 회 몬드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경기는 십 분 전반전 후반, 어, 전반 십 분, 후반 십 분 해가지고 그렇게 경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주심이 휘슬을 붑니다.
네.
받아. 파파인 패스!
벌써 호흡이 안 좋다 저기.
뭐야?
야, 빨리 가! 아니야, 거기 우리 골대야! 우리 골대야!
가자!
거기 우리 골대야!
야 가자.
가자!
안 돼! 야, 야, 공 나간다. 점프하지 말라고! 아!
나이스 패스!
아니 받아 받아.
안 돼, 야! 어디다 패스해, 파파인!
패스 패스.
아이야!
아이, 막 차지 말라고!
간다. 뺏어 뺏어 뺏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막아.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아이.
와!
현란한 드리블.
야, 드리블 왜 이렇게 잘해?
패스.
어, 안돼. 야, 빈 공간으로 뚫렸어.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아니, 아니.
무조건
공이 로빈 팀
너
막아.
진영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너.
안돼. 어, 나이스.
아,
하지만 바로 잡고
오케이. 이제 내가
까비.
돌아서는 로빈.
간다. 간다, 로흥민. 호이 호이 호.
슉슉슉슉.
아, 나이스.
아.
야야야야야야, 공 공 공 공.
어, 어, 어.
선생님 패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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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공 뺏어.
선생님!
패스 패스.
뺏어. 아이, 젠장. 어이, 내 거. 됐어.
야!
Nice, nice, nice.
간다.
야,
간다.
하운드 하려다가 공을 뺏어서 아웃됩니다.
어, 어디 갔어? 아, 내 공.
내가
공이 꼈다.
어, 공 나갔어.
걷어냈지롱.
이거 이거 나갔어. 해야 돼. 뭐야? 뭐 무슨?
그쪽 공이세요.
아, 우리 우리 공이야? 아, 공 어디로 올려? 저 키높이 안 닿단 말이야.
아이 뭐야?
아, 넘어갔어.
아이, 설마 관중석으로 차버리면 어떡해요?
아, 공 다시 꺼내야 되잖아요.
무조건 막아!
뭐 뭐.
안 돼!
골문 앞에서 멈춰버린 공.
어, 나이스!
자, 갑니다. 파파인, 넌 거기 있으면 안 되지.
응.
<laughs> 너 여기 왜 와?
<laughs> 아니, 들고 나가면 어떡해.
공 받아야지.
<laughs>
잘 봐. 간다.
마크해 마크해.
빠세! 어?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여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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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공 돌려. 아니, 나 혼자 할 수 있어! 아, 진짜.
음, 막았어 막았어.
아, 우리 거, 우리 거. 바로, 바로. 파파인, 받아라!
패스 패스!
풋!
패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빈 공간에 던졌는데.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파인. 나이스! 어, 골문 바로 앞에 공 떨어졌어!
안돼.
이거다!
걷어 걷어!
걷어차 걷어차.
빠세! 안 돼! 자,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휴.
파파인, 헤딩 준비해.
헤딩.
오케이 헤딩!
헤딩 준비해. 간다!
어, 좋은 위치에 크로스 되는데요.
빠세! 지금이야!
들어갑니다.
나이스!
로파인 팀 멋진 한 골을 만들어냅니다.
안돼.
지금이야! 나이스! 빠세! 빠세! 야, 봤어? 환상적인 크로스?
나의 환상적인 헤딩이죠.
이런 이런 뽀록이야.
내가 발로 차는 거 다 봤어. 자, 이렇게 하면은 일 대 영으로 현재 진행 중입니다.
여기야.
자, 이제 가운데서 이제 공격하실 차례예요.
안 되겠다!
파파인,
응?
아무래도 너가 공격수의 그 재능이 있는 것 같아. 내가 골키퍼 할게.
오케이, 좋았어.
안돼, 어디가?
지금이야! 나이스! 빠세, 빠세!
안 되겠다. 이 기술만을 꺼내지 않을 것만.
뭔데?
간다!
뭐지?
오리! 날다!
어, 패스 thank you!
뭐야? 그냥 슛이잖아.
뭐야 뭐야?
아니야!
어!
어, 어, 아, 저 나갈 수가 없어!
아!
위험해!
슛!
그쪽은 한 명이라고요.
아, 파파이 공격 똑바로 하라고.
안 돼요, 안 돼요.
안돼! 안돼!
안 된다고!
오, 저 잘하는데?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현란. <laughs> 아, 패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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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잘 끊어놨는데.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막는다!
슛!
막아! 아, 어, 잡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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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뭐하냐, 어떻게 저렇게 돼?
패스, 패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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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나 빠세!
나이스!
가라 파파인!
나이스!
안 돼!
뭐야, 어디 갔어?
자, 스로잉입니다, 스로잉.
누구 공이지? 우리 공인가?
이거 우리, 우리 공 아닌가요? 현자님이 걷어낸 거 아니에요?
맞아요. 현자님이 걷어낸 거긴 한데.
모르겠어요. 아, 그럼 그쪽 공이에요. 혼자 하셔야 돼요.
제가요?
아, 내가 나갈게.
<laughs>
골키퍼가 나갑니다. 야, 여기, 여기, 여기! 파파인, 나한테 차!
오케이.
나한테 차고! 앞으로 나가! 그렇지! 어, 야, 어디다, 야, 여기서 잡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잡아진단 말이야! 안 돼!
야, 가자!
안 돼! 안 돼!
가자!
안 돼! 이거 잡아진단 말이야!
가나요? 가나요?
간다!
걸!
슛!
안 돼!
슛!
골입니다. 드디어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
예.
정말 대단합니다.
아니, 아니야. 저 앞에서 차면 잡아진단 말이야.
두 선수의 개인 스킬과 피지컬을 당해내지 못하는데요.
아, 예, 아, 예.
이게 이런 게임에 골키퍼가 왜 있어?
아, 핸들링 할 수 없잖아.
맞아요.
아, 이거 안 되겠다. 다시 공격수로 바꿔. 파파인 공격 못 믿겠다, 나는.
아니, 난 잘했는데 이제 골키퍼가 못하는 거잖아.
나 오리 체크!
아니, 뭐예요? <laughs> 중앙볼이 중앙볼.
중앙볼이에요, 중앙볼. <laughs> 자, 각자 진영으로 넘어가세요.
자, 이리 오세요. 자, 이제 남은 시간은 어느 정도 한 절반가량 지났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야, 잘 봐. 받아. 가자. 티키타카! 그렇지! 차세!
티키타카!
어?
티키타카!
어?
티키타카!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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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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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안, 나이스! <laughs> 야, 이거 누가 쳤어 방금? 환상적인 개발인데? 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나이스!
나이스!
파이님 달려!
오리다이다!
나이스!
아니, 괴물이 발리가 더 빨라.
아, 괴물이 왜 이렇게 빠르지?
괴물이니까요.
아, 스로잉입니다. 이거는 괴물 쪽 스로잉이에요.
헤헤헤헤헤헤.
이번엔 아이님이 하시죠.
이거 무조건 블루 마크하면 돼.
슛!
그렇지!
아니, 나한테 패스를 해야지!
파세! 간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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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자, 슛!
자세! 나이스!
걸! 골이 터집니다.
아니, 나한테 패스를
우후!
시원한 골이었어요.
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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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감사합니다!
간다! 슛!
안 돼!
슛!
예! 어,
슈, 슈, 슈.
자세! 나이스!
아니 나한테 패스를 해야지.
자, 몬스터 팀의 공격입니다.
막아, 막아, 막아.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못하게 막아!
패스.
오야, 뭐야 패스 플레이?
아니, 옐로우 선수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지 실수를 연발합니다.
하지마. 야, 어디다 차니?
좋아, 좋아.
야, 슛!
오, 안돼! 파이님 여기! 나이스!
아, 맞고 튕겨나왔어.
호잇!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호잇! 그렇지!
잘 간다, 잘 간다.
이게 바로 드리블! 마지막 골!
그렇게 또 골을 터뜨립니다.
아.
해트트릭 세 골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 골!
아.
아, 뭐야, 로흥님.
예!
이자.
어, 예, 예, I'm sexy. 됐다.
아, 좀 섹시했다.
와, 이거 몇 미터 드리블을 한 거야.
뭐 이 정도는 핸디캡이지. 인정?
마지막이.
야.
아, 그렇지! 자세!
아, 왜 받지 못해?
빠세! <laughs> 그리고 마지막 골!
아니, 너무 안 맞아요.
예! <laughs>
잘해, 로흥님.
사 대 일입니다. 아니 이게 보니까 나 방법을 알았어.
뭔데, 뭔데, 뭔데?
근데 저기 팀이 있어서 못 알려줄 것 같아. <laughs> 상대 팀이 있어서.
나 나중에 휴식 타임 때 뭐 작전 회의 하세요.
어, 근데 전반전 끝났습니다. 자, 전반전 끝났기 때문에 저희 이제 휴식 시간을 잠깐 가지도록 할게요.
네.
자, 들어가시죠.
네.
네.
쉬는 시간 끝났고 이제 후반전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로빈이 골키퍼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파파인 선수의 움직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님 먼저 차세요.
이야! 어?
안 찼는데요.
<laughs> 진짜 닭발이라니까 쟤.
뭐야?
그렇지, 발로 걷어 그냥.
어, 나이스!
뻥축구.
아니 저건 트롤이야 저거는.
어?
냠냠냠냠. 냠냠냠냠.
아, 파이님 마크해, 파이님 마크해.
막아! 어떻게든 막아!
<laughs> 파이님 마크해. 내가 드리블 할게.
어떻게든 막아!
마크해, 마크해.
야, 뭐야! 먹는 게 어딨어!
어,
야, 잠깐만, 저먹는 게 어딨어!
골키퍼도 마크해!
야!
아니 저게 뭔가요?
냠냠냠.
아!
냠냠냠냠.
레인보우 에프씨팀 사람을 잡아먹습니다.
아, 어, 공 나갔어, 공 나갔어. 아예 먹는 게 어딨어요!
저건 반칙 아닌가요?
아, 저희 옐로 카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옐로 카드, 삐삐!
선, 선수라서 안 받습니다.
옐로 카드.
아! 아, 옐로 카드!
저
아!
옐로 카드 죽여, 옐로 카드 죽여.
골키퍼라서 어쩔 수 없었어요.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아, 너네 빨리 저거 스로잉 하세요. 시간 가고 있어요, 지금.
야, 패스!
자, 상황은 어쨌든 무사히 넘어갔고 게임은 계속됩니다.
나이스!
왜 안 받아? <laughs>
빠세!
와!
어. 됐어, 파이님 달려서 시프트 알려준 방법을 쓰는 거야!
패스, 패스! 어, 뭐야, 왜?
그렇지! 그렇지, 파파인 달려! 아니, 점프 뛰어야지, 멍충아! <laughs> 안 돼. 아니, 골문 앞에서 저걸. 너는 나가야지. 너 골키퍼 아니야. <laughs>
파파인 선수가 달려가는데요.
막아.
자, 일 대 일.
막아, 파파인!
무서워요. 죽기 싫어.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막아, 막아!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안 돼!
아, 블루 선수 골키퍼의 반대편으로 공을 찹니다.
쟤 뭐야? 파이어 토네이도 뭐야? 안 돼!
간다, 간다!
막아!
야!
아!
이게 뭔가요?
나이스!
Nice!
이게 바로 괴물이다!
아, 너 왜?
왜 안 막아요?
아, 나 막았어.
나이스 블루!
Good yellow.
괜찮아, 괜찮아, 파이님. 저들이 반칙을 썼으니까 나도 이제 내 본 실력을 보여줄게. 안 돼!
간다 간다!
막아!
야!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바로 개.
그러면 이렇게 빵 차고 제가 저쪽으로 가 있을 테니까 알죠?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온다고요?
근데 다 들었잖아.
반대.
<laughs> 그렇지, 지금이야!
반대.
아, 야, 간다!
지금이야! 어! 어! 바로 앞에까지! 지금이야, 가!
냠냠냠냠냠냠냠.
안 돼!
야!
아!
야!
오! 오! 야, 이거 아니지!
우와!
파이님! 차!
야, 파이어 토네이도!
아! <laughs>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아, 이건 너무 반칙이지.
어, 나갔다, 나갔다!
아니, 뭐가요? 저희 개우예요.
나갔다.
옐로 카드.
실리인데.
자, 드로잉이에요.
레드 카드, 레드 카드. 경고.
저는 레드가 아닌데요.
<laughs> 아니, 레드라니. 파이님! 지금. 어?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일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마크해, 마크해, 마크해!
아! 으, 으.
저기, 저기, 저기.
그렇죠!
마크해, 마크해!
어딜 걷어차! 아니, 뭐야, 코너킥 만들어주네?
어, 아니. 어, 그러니까.
로빈 선수 코너킥을 차기 위해 위치를 지시합니다.
자, 자, 한국의 코너킥 찬스. 파이님!
마크해, 마크해!
어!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어! 나 스로잉 안 해.
이제, 이제 그쪽 팀은 없다.
기다릴 거야, 올 때까지. <laughs> 나. 빨리, 빨리 와! 아니, 안쪽으로 들어가. 지금이야, 달려, 안쪽으로! 어? 그렇지!
아니, 아파요.
아니, 뭐해!
아니.
어, 나이스! 어, 넣었어, 넣었어! <laughs>
에?
야, 죽기 전에 넣고!
목숨도 못 바꿨다.
와, 죽기 전에 넣고 죽었어!
아이님 뭐 하시는 거예요?
자, 현재 스코어는 사 대 이입니다.
저는 마크 했어요.
남은 시간은 이제 절반가량 지나갔고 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어, 오 대 이 아닌가?
오 대 이 아닌가요?
아, 오 대 이야, 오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
지금이다! 지금이다! 그렇지, 마지막 골!
로빈 선수가 정말 빈틈을 잘 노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팀은 조심해야죠.
Yes!
어, 골!
아,
<laughs>
어라?
블루가 날아갔다!
멀리 차, 멀리 차, 멀리 차!
그렇지! 한 번 더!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칠 대 삼을 만들어냅니다. 파파인 해트트릭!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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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로 차까, 어디로 차까?
자세!
야!
아! 죽었어! 아니, 죽었어, 나!
이건 아니지.
후후!
해냈다. 막아!
안돼, 죽었다.
자, 이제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죽었다. 빨리 빨리 들어가.
레인보우 에프씨 포 힘을 내야죠.
안
지금이야!
어디로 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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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반 열로 차지롱.
앞에 나가서 막으면 되지롱. 안돼. 아, 파파임. 야, 수비.
예!
너 자꾸 내 시야 방해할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계속 죽잖아요, 제가.
자, 이렇게 해서 칠 대 칠 대 오, 오, 벌써 칠 대 오야.
정상이겠어요?
아쉽다, 쇼.
어머.
자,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우리 한 골 더 넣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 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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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받아!
오케이!
아니, 그쪽에 던지면 어떡해!
내가 죽일게.
오!
머리부터요.
<laughs> 너, 너!
막아, 막아. 오! 오! 오, 나이스! 빠세!
나이스! 아야!
나, 나 전적, 전직, 전직.
어!
빠세!
안돼!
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빠세!
빠세!
아, 뭐야!
<laughs>
나이스!
아니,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아, 또 공 난.
지금 죽이는 거?
이야!
파님 나이스! 잘 막았다!
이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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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나갔어. 자, 코너킥 주어졌고요. 자, 경기 끝났습니다!
나이스!
어?
어, 코너킥까지는 그건가요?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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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코너킥까지는 줘야 되는데요?
경기 끝났습니다!
이거 그 경기가 예상되는.
어? 지금, 지금 심판의 말에 레드카드입니다.
어! <gasps> 지붕 잡아, 지붕
어!
레드카드!
잡아! 아!
제 코너킥 주셔야죠!
퇴장, 퇴장! 자, 경기 끝났습니다!
코너킥 주셔야죠!
코너킥도 주셔야죠!
자, 이렇게 해서 몬드컵 최종 우승자 인간 파파인 로빈입니다.
우, 테러 받아라, 우!
오!
우, 코너킥 안 줬다,
예!
어떻게 코너킥 안 줬다!
우!
월드컵 우승 트로피와 메달이 수여되었습니다. 아, 비키세요. 여기 일 등만 올라올 수 있는데요.
슉슉슉슉슉슉.
나도 일 등.
아이, 진짜 이겼다, 이겼어. 자, 그러면은 자, 부디 오늘 월드컵이 어, 십육 강 진출을 할 수 있길 바라며
그 코너킥만 있었으면 우리가 일 등인데.
강탈 가능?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세이! 예!
이것도 보실래요?